안녕하십니까. 2023년 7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함대공 2 유도탄 개발 목표는 SM2가 목표일까 SM6가 목표일까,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함대공 2 유도탄 개발 업체가 확정됩니다. 이 사업이야말로 우리나라 해군 함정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해군 함정들 대부분이 해궁 미사일만 장착하고 있습니다. 해궁 미사일이라는 것이 종말 방어 체계에 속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는 근접 방어 체계인 CIWS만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 CIWS는 동시교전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궁이 뚫렸다 하면은 굉장히 위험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궁 유도탄 앞에서 먼저 한번 막아줄 해상형 2 유도탄 개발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하루속히 개발돼서 전력화가 돼야지만 우리나라 해군 함정들이 일단 적의 대함미사일 공격으로부터 어느 정도 안전하게 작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해상형 2 미사일이 중요한가? 이 해상형 2 미사일은 바로 KDDX 함정에 장착될 그런 미사일입니다. KDDX 바로 윗급에 이지스함들이 있지만 이지스 체계는 전부 다 미국 전투 체계이기 때문에 미사일들이 다 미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지스 함들의 운영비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특히 KDX2 사업으로 건조하고 있는 신형 이지스함들은 전기 추진 체계 장착에 실패를 해가지고 KD2급 구축함의 5배가 넘는 유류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운영하기가 비싼 그런 함정들이라 해군은 KDDX 함정을 유효하게 적절하게 운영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바로 이 KDDX 함정들이 전기 추진체계 탑재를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함정입니다. 그래서 운영 유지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해군이 마음껏 굴릴 수 있는 그런 함정이라 바로 이 함정의 추진체계나 전투체계 그리고 대공체계 이런 것들이 거의 국산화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함정에 국산 중장거리 방공미사일을 장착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깊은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함대공 2 유도탄의 체계 개발입니다. 연구 개발은 끝났습니다. 이미. 그런데 연구 개발을 할 때만 해도 그 목표가 SM2급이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지금 체계 개발 단계로 진입한 이 시점에서는 SM6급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미국은 해상형 방공미사일을 먼저 만들고 그거를 육군이 다시 지상형으로 개발하는 이런 형국이지만, 우리나라는 이미 지상형 방공미사일을 거의 완성 단계에서 그거를 해상형으로 지금 개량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기술이 축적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LIG와 한화가 서로 입찰에 참가를 했는데 어느 업체가 사업에 최종적으로 승자가 될지는 이달 말경에 발표가 될 겁니다. SM2나 SM6는 뭐가 다를까? 그리고 과연 우리나라 기술로 SM6급 미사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궁금한 겁니다. SM2는 SM6보다 상당히 능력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SM2는 최종적으로 일루미네이터로 비춰줘야 되기 때문에 전파가 직진하는 그 거리까지만 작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루미네이터로 비춰주는 그 숫자만큼만 작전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SM6는 능동형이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협동 교전 능력이 있습니다. SM6는 F-35 기체가 해상에서 적의 미사일을 탐지해가지고 바로 함정으로 신호를 보내가지고 함정에서 그 정보를 입력해가지고 미사일을 발사해가지고 적에 대한 미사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기 경보기에서도 정보를 해군 함정으로 보내서 정확하게 사격을 할 수 있는 협동 교전 능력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런데다가 여러 번 시험을 해가지고 저고도 탄도탄 미사일을 방어를 다 해냈습니다. 그리고 적 함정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는 겁니다. 일단 LSM 미사일이 40에서 60km 정도 고도를 방어하는 체계이기 때문에 그 정도 고도에서 사거리가 250km 정도까지 있기 때문에 초수평 방어가 가능한 거죠. 이렇기 때문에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천궁3를 함정용 2 미사일과 해군 미사일 사이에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부여를 하면은 3중 방어가 가능한 겁니다. 천궁3도 굉장히 우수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250km 거리에서 한번 막아주고 50에서 70km 거리에서 한번 막아주고 15km에서 막아주고 최종적으로 시위스가 막아주면은 거의 웬만한 요격은 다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 개발 때는 SM2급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지만 지금은 SM6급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